천안 신도시의 중심에 위치한 상업공간. 이곳은 천안 풍세 한양수자인 에코파크입니다. 입주 마무리 단계의 삼천이백 세대 단지 내 항아리 상권 독점은 물론 칠천여 명의 산업단지 근로자, 개발 중인 보성지구의 사천 세대까지 고객이 끊이지 않는 상권, 더 많은 기회가 필요한 이곳. 성장하는 상권 속에서 비즈니스 기회를 기다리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이고 산업단지가 몰려있는 곳이라서 장기적으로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손님이 없을 평일에도 근처에 산업단지가 있어서 꾸준히 매출이 나오는 편입니다. 수요는 충분한데 아직 경쟁이 적어서 지금 사업을 시작하기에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매출과 안정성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상업공간, 천안 풍세 한양수자인 에코파크. 삼천이백 세대의 고정수요로 안정성을 높이고 지속적인 개발 호재로 성장성을 높이며 모든 것이 밀집된 항아리 상권으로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비즈니스 성공을 위한 새로운 시작. 천안 풍세 한양수자인 에코파크.